이런 곰팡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엠디에프입니다. 여기에 도깨구리 덩어리처럼 생긴 그런 스폰지도 옛날에 많이 넣었어요. 심지어는 여기에요. 제가 아는 거로는 거의 한 삼십 년 전에는요, 의류 쪼가리 같은 것들도 이게 많이 넣었었어요. 근데 이 제품은 실질적으로 고급 제품으로 팔리는 제품이에요. 이게 싸구려 제품이 아닙니다.
요즘은 쿠션을 오리털이나 마이크로 화이버 같은 세탁이 가능한 소재를 쓰는데 이건 프레임에 붙어 있어서 세탁과 관리가 어려울 것 같아요.
예. 그쵸?
지금 스폰지 냄새도 굉장히 불쾌하네요.
그쵸? 질문 잘 하셨어요. 자, 여기에 그 곰팡이 끼었잖아요. 얘가 다 덮어져 있습니다. 이 곰팡이 냄새면 이것들이 어디로 가겠어요? 곰팡이서부터 여기서 흘러나오는 포름알데히드 같은 이런 페인팅서부터 이거 쓰시겠어요? 지금 또? 이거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분 많이 있습니다.